팔이 올라가지 않는 대표 질환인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을 쉽게 감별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감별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권유준입니다. 오늘은 팔이 올라가지 않는 대표 질환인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을 쉽게 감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견은 반대쪽 팔을 이용해서 팔을 들어 올렸을 때 통증이 심하면서 어느 순간에 딱 걸려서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지만, 회전근개 파열일 때는 반대쪽 팔을 이용해서 팔을 올렸을 때 처음에는 아프면서 팔이 잘 안 올라가지만 결국은 올라가서 나중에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상태, 그것이 회전근개 파열이 되겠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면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이 둘 다 팔이 올라가지 않는 그런 질환입니다. 하지만 오십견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유착성 관절낭염입니다. 어깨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관절막에 염증이 생겨서 관절막이 쪼그라들면서 통증이 심하면서 팔이 올라가지 않는 그런 질환인데 비해서 회전근개란 것은 어깨를 둘러싸고 있는 네 가지 근육이 있습니다. 앞쪽에 견갑하근, 위쪽에 극상근, 뒤쪽에 극하근, 소원근, 이 네 가지 근육이 어깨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극상근입니다. 가장 위쪽에 있는 근육인데 여기 보시면 이것이 극상근입니다. 극상근은 극상근이 수축해서 팔을 잡아당기게 되면 이렇게 팔이 올라가게 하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회전근개가 파열되어서 처음에 크기가 작을 때는 팔이 올라가지만 시간이 지나서 완전 파열이 되면서 회전근개가 안쪽으로 딸려 들어가게 되면 더 이상 팔을 들어 올리기가 힘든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전근개가 파열되어도 팔이 올라가지 않는 그런 원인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